저거 잡을 수 있나? 아이! 스카이가 버프를 받았죠. 힘을 쓸 수 있나? 라고 저도 처음엔 생각을 했어요. 중원거리가 근거리에서 붙어서 싸울 수가 있나? 피통이 있긴 해도 그게 되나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세팅으로 중성자성도 잡아봤습니다. <laughs> 아, 음소거를 하고 마이크를 안 켰다고?
뭔 소리지?
와, 아... 잠깐만, 화장실 좀 갔다 오자. 일단은 마이크 꺼져 있는지도 모르고 게임을 몇 판 해봤거든요. 근데 사격 속도가 맞는 것 같기는 해.
어?
<laughs> 공격 쪽은 사격 속도로 올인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일단은 근접전은 안 하는 게 맞아. 근접전은 더 센 애들이 많기 때문에.
뭐였지?
어허. 일단은 오로라에 뭐에 지금 상황이 좋진 않거든.
사람이 말을 하고 쳐다봐.
사격 속도가 정답이긴 했네. 일단 오로라 다시 소환하는 거 확인했고. 어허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이쪽으로 갔는데, 아, 지랄. 침착하게, 침착하게. 돌진을 계속 돌리면서 쉴드를 계속 수급을 해가면서 싸우는 그런 식으로 싸우는 게 제일 이상적일 것 같긴 한데, 모듈을 좀 열고 올게요. 이게 도저히 답이 안 나온다 이거는. 아, 오, 어, 씨. 나이스.